와촌 IC 인근 신축 공장 임대. 안녕하십니까? 금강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산 와촌 IC에서 불과 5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공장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공장은 경산시 와촌면에 있으며 와촌 IC와 불과 5분 거리라 고속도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인근에 하양지식산업단지가 자리해 물류와 산업 연계성이 탁월합니다. 대지 면적은 약 310평, 공장 건물은 117평, 별도의 사무실 공간 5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8m로 설비 설치나 대형 적재가 필요한 업종에도 적합합니다. 바닥은 에폭시로 마감되어 내구성과 작업 효율이 뛰어나며 천정에는 LED 작업 등이 설치되어 있어 밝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차량이 공장 내부까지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구조 또한 큰 장점입니다. 공장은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 컨테이너 차량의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물류 이동 및 대형 차량 운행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2천만 원, 월세 200만 원 부가세 별도이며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경산 와촌 IC 인근에서 깨끗하고 실용적인 신축 공장을 찾고 계신다면 전화주세요. 각종 제조업 쇼핑몰 물류센터 창고 운영까지 폭넓게 활용 가능한 공장으로 빠른 입주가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와촌 IC 인근에서 신축급 경산 공장 임대 물건을 찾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